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미더입니다. 오늘은 카트라이더! 소리 좀 줄일게요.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. 제가 갑자기 핸드폰을 켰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려서 언제 소리가 들린지 모르겠어요. 네, 오늘은 혼자 한번 대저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대저택 하러 갑시다. 대저택. 네, 그럼 바로 시작하죠. 제가 랭킹전 하는데 사람들이 저 렉 걸린다고 똥폰이라 뭐라 해가지고, 아, 그것 때문에 진짜 짜증나. 그것 때문에 진짜 짜증나가지고. 아니, 왜 똥폰이라 하는 거야? 아니, 그거 당한 사람은 뭐가 좋아, 그럼. 갑시다. 오케이. 계속 박지만. 오케이. 오늘은 대저택 하는 날. 그러고요. 제가 원래 하려고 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드리프트 안 하고 있거든요. 아까 전에 저기 뒤에 통로. 원래 박지만 오케이, 여기서 한 개 채워야 돼. 이런 못 갈 텐데 이거. 봐봐, 못 가, 못 가, 못 가. 아, 원래 저기에서 부스터 하나 챙기고 와야 되는데. 솔직히 저기 틈새 박는 건 좀 그거다. 이렇게 일단 말을 하니까 더 게임에 집중이 안 된다. 난 확실히 게임을 할 때 말을 너무 많이 하면은 그 방송할 때 말하는 데 집중해가지고 게임을 못해져 갑자기. 그것도 또 방송에만이야. 방송에만 뭐가 계속 그거야.
계속 못해줘 게임을. 원래 잘하는데 대저택을. 얘 그냥 넘어가줄걸 제발. 오케이 nice. Challenger, challenger, 아니 challenger래. 아, 못 갔어. 뭐 이 기록이면 나빠. 엄청 나빠 저 정도면. 나빠도 너무 나빠 저거. 그 다음에 뭐 해보지? 뭐 재밌는 거 없나? 아, 일반이 좀 재밌긴 한데 여기서 아니야, 안 돼 저거. 아, 뭐 해보지? 할 게 없냐? 여기 들어왔다. 아니네? 들어왔다 나온 건가 그럼? 아슬아슬 비행장. 아슬아슬 비행장은 혼자 하면은 진짜 노잼인데 이거는 같이 해야지 좀 그나마 신이 나. 없는 것보단. <clears throat> 일단 여기서 드리프트 처음에 해주고, 어차피 한 번만 해도 여기에서 바로 채울 건데, 오케이, 여기서 한 개 더 채워주고, 여기서 한 개 더 채워주고, 여기 와리가리해서 원래 한 개 채워야 되는데, 오케이, 이렇게 갔다가 좀 왔을 때 이렇게 해주면은 게이지를, 아, 여기서 원래 한 바퀴 해야 되는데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해주고, 이번 거는 신기록 못 가고 그냥 하는 거밖에 안 되겠다. 아! 맞다, 잘못했다. 아, 저기에서 실수를 잘못했어. 와, 저기에서 실수를 했다니. 여기서 부스터 하나 채워주고, 아, 부스터를 왜 채워? 아, 채우는 건 맞지. 제발! 오케이. 와, 실수해도 가자.
가자. 이렇게 부스터를 하나 놔둬야 돼. 어? 여기서 하나 채워주고, 여기에서 채워주고, 여기에서 하나 채워줘야 돼. 여기서도 하나 채워주고, 여기 와리가리, 와리가리. 아, 이거 왜 계속 어설프냐? 여기서는 쭉 한 바퀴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. 네, 저기서 부스터 쓸 필요 없죠? 그리고 여기서 한번 해주고, 또 한번 해주고, 드리프트, 또 드리프트 해주고, 여기 드리프트 해주고, 여기서, 아, 잠깐만, 뭐야. 오케이, 됐어, 됐어, 괜찮아. 아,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 신기록은 아니지만, 오케이. 오랜만에 그 신기록 못 갔던 해적이나 해볼까? 아니야. 시간이 저 정도면은 확실히 확 그거여서. 그럼 여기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. 그게 끝내는 게 가장 나은 것 같아. 오케이. 네, 여러분들. 네, 여러분들. 네. 제 마이룸에 와가지고 주차 좀 해주세요. 내 공간 있어요. 꼭 주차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댓글에서 추천할 만한 게임 있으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용량 많은 거 말고요. 되는 걸로 한번 해봐서 해볼게요. 네. 그럼 영상은 여기로 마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바이.